안녕하세요. 기룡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까요? 최소 공배수를 쉽게 구하는 방법을 어, 이제 알아볼 겁니다. 교과서는 사십 쪽, 사십일 쪽이고요. 학습 목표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오늘의 학습 목표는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고 이를 구할 수 있다. 네, 오늘 시간 굉장히 간단한 내용입니다. 어, 교과서에는 저번에 최대 공약수 구할 때처럼 설명이 좀 어렵게 나와 있는데 사실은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일단 어, 교과서를 살펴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볼까요? 자, 일 번. 어, 오늘 이제 나와 있는 수는 십이와 이십이에요. 십이와 이십을 각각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낸 곱셈식을 이용하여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네, 또 이렇게 나와 있죠? 십이와 이십을 두 수의 곱으로 나타내 보래요. 나타내 보죠, 뭐. 십이는 일 곱하기 십이. 그 다음에 십이는 여기가 이가 되니까 뭐를 곱해야 됩니까? 네, 육, 이, 육, 십이. 그 다음에 십이는 삼 곱하기 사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십은 일 곱하기 이십. 그 다음 여기가 십이니까 이십이 되려면 그쵸, 이가 돼야겠죠? 그 다음 사 곱하기 오. 이렇게 이제 나타낼 수 있는데, 자, 다음에 어떻게 나와 있냐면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오는 십이와 이십의 공배수인지 알아보래요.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일단 삼 곱하기 사라는 게 뭐예요, 얘가? 얘가 십이죠, 십이. 사 곱하기 오는 뭡니까? 이십이죠, 이십. 그죠? 그럼 십이와 이십을 서로 곱해주면 공배수가 될까요? 둘에? 네, 됩니다. 네, 그러니까 서로를 곱해주면 그 나오는 수는 공배수가 돼요. 예, 이거는 뭐 예를 들어 보면 오, 오랑 십이 있다. 오랑 십의 공배수 둘이 곱해볼까요? 뭐가 됩니까? 오십이죠. 그죠? 오에다 십을 곱해줬으니까 오십이 되고 십에다 오를 곱해줬으니까 오십이 되는데 오십, 오와 십의 공배수 되나요? 되죠. 그죠? 이거는 뭐 아무 수를 여러분들이 해봐도, 그러니까 두 수를 서로 곱하면 이 나오는 수는 두 수의 공배수가 된다는 거를 쉽게 알 수 있죠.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구하려고 하는 건 뭡니까? 바로 최소 공배수죠. 최소 공배수. 자, 두 수를 단순히 곱해줘서는 공배수를 구할 수는 있지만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수가 작으면 뭐 예를 들어 뭐 삼 곱하기 사다. 뭐 삼이랑 사의 최소 공배수를 구한다. 그러면은 이거는 수가 작기 때문에 어차피 둘을 곱해서 십이가 나오는 게 최소 공배수가 될 수 있지만 이거는 단지 운이 좋은 겁니다. 경우에 따라서 숫자가 그런 조건이기 때문에 우연치 않게 최소 공배수가 나오는 거지, 이 두 수를 그냥 곱해주는 거 갖고는 절대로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없다. 그러면 어, 십이와 이십의 최소 공배수, 그럼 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걸 알아봅시다. 그런데 이제 굳이, 굳이 십이와 이십의 곱셈식을 삼 곱하기 사와 사 곱하기 오로 나타낸 이유가 있죠. 왜 그럴까요? 공통된 뭐가 있습니까? 공통된 숫자가 있어요. 이렇게 사라는 공통된 숫자. 그죠? 그러면 방법 일 뭐냐? 공통된 숫자는 한 번만 곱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사, 사 곱하기 오 해서 사를 두 번 곱하지 말고 공통된 수는 한 번만 곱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삼 위에서 했던 것처럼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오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중복되는 사는 한 번만 곱해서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오 이렇게 해달라. 사는 한 번만 넣어라. 그럼 얼마가 나오냐면 육십이 나오죠. 이렇게 하면 최소 공배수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육십이 최소 공배수가 된다. 근데 이 방법 일을 세련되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방법 이가 되죠. 우리 최대 공약수 구할 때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십이와 이십을 나누는 거예요. 이렇게. 뭘로? 공통된 수로 사로 나누면 사, 삼, 십이, 사, 오, 이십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우리가 배운 것까지는 이 사가 최대 공약수라는 걸 알고 있죠. 근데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는 이 최대 공약수만 구하고 끝이 아니고 이 최대 공약수에다가 뭐를 곱해준다? 남아있는 요 밑에 것까지 다 곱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그죠? 그럼 뭐가 나와요? 육십이 나온다. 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방법은 이 방법입니다. 네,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 방법과 똑같지만 곱하는 수가 다르죠. 최대 공약수는 여기까지만 구하는 게 최대 공약수였는데, 이제 최소 공배수는 최대 공약수에다가 나머지 남아있는 수를 모두 곱해준다. 간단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오늘의 하이라이트 방법 이. 간단한 거예요, 아주. 자, 그럼 좀 더 설명을 해드리면 십이와 이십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얘가 이렇게 해가지고 사, 삼, 십이, 사, 오, 이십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를 하면 최소 공배수가 나오는데, 그럼 이걸 왜 우리가 이렇게 해주느냐? 일단 십이와 이십을 아날로그 방식으로 하나하나씩 구해줘 볼게요. 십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육십, 또 뭐 있습니까? 칠십이, 팔십사, 구십육 쭉쭉쭉 나갈 거고, 이십은 이십, 사십, 육십, 팔십, 백 쭉쭉쭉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최소 공배수를 구해봅시다. 어디 있어요? 육십 여기 있네요. 육십. 자, 그런데, 그런데 십이에서 육십이 되려면 몇을 곱해줬어요, 여러분? 일, 이, 삼, 사, 오를 곱해줬습니다. 즉, 십이 곱하기 오예요. 십이 곱하기 오. 그죠? 이십이 육십이 되려면요. 한 번, 두 번, 세 번 해서 이십 곱하기 삼입니다. 그죠? 십이 곱하기 오, 이십 곱하기 삼. 자, 그럼 여기서 살펴보자 말이죠. 그럼 여기서 한번 살펴볼까요? 자, 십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요 두 개를 곱한 거잖아요. 사, 삼십이, 그죠? 사, 삼십이에서 얘가 나왔는데 나머지 숫자 뭐 남았습니까? 오 남았죠? 오. 그럼 이 십이에서 오를 곱해주면 뭐가 됩니까? 육십이 되죠. 즉, 십이에서 얼마를 곱해준 겁니까? 오를 곱해준 거죠. 반대로, 반대로 이십이라는 숫자는 어떻게 나왔어요? 얘랑 얘를 곱해서 이십이 나온 겁니다. 그죠? 사, 오, 이십. 맞죠? 삼 남았어요. 근데 이십이 육십이 되려면 얼마 곱해줘요? 삼을 곱해줬죠. 그죠? 삼, 나머지 삼. 오잉. 지금 이 우리가 옛날 방식으로 구해준, 일일이 구해준 숫자에 나타난 요 순서, 십이가 육십이 되려면 오를 곱해줘야 되고 이십이 육십이 되려면 삼을 곱해준다는 게 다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미리. 다 이미 나와 있는 거죠. 그죠? 십이는 오를 더 먼저 곱해줘야 되고, 그죠? 이십 입장에선 얼마만? 삼만 곱해주면 육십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크로스. 그래서 이 세 가지 숫자를 다 곱해줘야 되는 겁니다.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그럼 다른 숫자를 해볼까요? 십팔이랑 삼십을 해봅시다. 십팔이랑 삼십. 그럼 먼저 십팔이랑 삼십을 각각 진짜로 구해줘봐요. 배수를. 십팔, 뭐 있어요? 삼십육, 오십사, 칠십이, 구십, 그 다음 백팔 이렇게 있죠. 쭉쭉쭉 있고, 삼십은요? 삼십, 육십, 구십. 아, 얘는 곱하기 편해서 좋네. 백이십. 자, 근데 여기서 보면, 자, 최소 공배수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인수인 구십. 그죠? 그러면 즉, 얘는 십팔 곱하기 오를 했다는 거죠. 다섯 번째니까, 그죠?
그리고 구십. 얘는 얼마예요? 일, 이, 삼. 삼십 곱하기 삼을 해줬다는 겁니다. 얘는. 세 번째, 그죠? 그럼 실제로 여기서 그렇게 나오나 볼까요? 십팔과 삼십을 동시에 나눌 수 있는 가장 큰 수 뭐 있을까요? 육 있네요. 육. 그죠? 육, 삼, 십팔, 육, 오, 삼십. 아, 육 단을 외우면 되는구나. 자, 그러면 이 세 개를 다 곱해주라고 했는데, 그럼 세 개를 곱해줘 봅시다. 곱해줘 보면 얼마 나옵니까? 육, 삼, 십팔에 오니까 구십이 나옵니다. 구십. 오, 좋아. 자, 그럼 여기 나온 것처럼 십팔, 육, 삼, 십팔에다가 십팔은 뭐예요? 이 육, 삼, 십팔에다가 오를 곱해준 거고, 삼십은 뭡니까? 반대로 육, 오, 삼십에 요 녀석을 곱해준 거죠. 자, 여기 다 나오지 않습니까? 이렇게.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떤 수와 어떤 수를 나눠서 나온 남아있는 수들을 모두 곱해줘라. 어떻습니까, 여러분? 원리가 이해가 됐나요? 자, 그러면 이제 교과서를 쭉쭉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번 사십일 쪽인데 똑같은 거예요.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라는데, 자, 뭐 십오 되고 여기는 십이 되는데 여러 수의 곱으로 나타내라. 뭐 해보죠. 뭐 이, 삼, 오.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겁니다. 이 똑같은, 똑같이 들어가 있는 수, 십이라는 숫자가 똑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요것만 곱해주는데, 우리가 이제 식으로 나타낼 때는 우리가 사로 했잖아요. 여기서는 사. 사로 했는데 사실 십이, 이십에서 꼭 사로 할 필요 없이 이로 해도 된다는 겁니다. 이, 육, 십이, 그 다음에 십. 또 이로 나눠주면 삼, 오. 결국엔 똑같은 거죠. 이 곱하기 이, 사니까. 그러니까 즉 방법 일과 방법 이는 어, 다른 방법이 아닙니다. 똑같은 방법이니까 여러분들 굳이 어, 이 방법이 다른가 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 자, 그러면 삼, 이십칠과 육십삼의 최소 공배수 어떻게 구해주면 돼요? 선생님이 지금 설명한 방법으로 구해주면 된다. 자, 여기다 크게 합시다. 이십칠, 육십삼, 뭐가 있냐? 삼, 삼 있네. 삼, 구, 이십칠, 삼 나누면 이십일이죠? 육십삼 나누기 삼은 이십일. 또 뭐가 있어? 삼이 또 있네. 삼, 삼은 구, 삼, 칠은 이십일. 그죠? 자, 다 끝났어요. 그러면 이제 다 어떻게 줍니까? 이거를 곱해주면 됩니다. 요렇게까지 곱한 거는 뭐라고? 최대 공약수.
그쵸? 하지만 밑에 있는 것까지 다 곱해주는 건 뭐다? 최소 공배수다. 수학 익힘 풀이입니다. 이십팔 쪽, 이십구 쪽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 알아볼까요? 우리가 이제 교과서를 가지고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방법, 쉽게 구하는 방법을 배웠기 때문에 자, 수학 익힘 아주 빨리 풀 수 있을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자, 일 번 십팔 곱하기 삼 뭡니까? 육이죠, 육. 네, 두 수의 곱셈식. 근데 삼십을 이제 곱셈식으로 나타낼 때 똑같은 육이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요 곱셈식을 써줘야 된다. 육 곱하기 오. 다음 십팔과 삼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하기 위한 여러 수의 곱셈식. 십팔은 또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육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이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나머지 삼. 그죠? 또 육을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요? 이 곱하기 삼. 남아있는 거 오. 그럼 십팔과 삼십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보세요. 자, 우리가 최소 공배수를 구할 때 어떻게 해요? 동시에 들어있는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삼 얘랑 동시에 들어있는 건 한 번만 곱해주고 나머지 십팔에서 남아있는 삼이랑 삼십에서 남아있는 오랑 곱해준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이, 삼, 육, 육, 삼, 십팔, 오, 팔에 사십에 구십. 네. 그러면 우리가 그 쉽게 구하는 방법으로 한번 구해볼게요. 똑같이. 네, 뭐였어요? 지금 공통으로 들어가는 숫자가 육이었죠? 그럼 육, 삼, 십팔, 육, 오, 삼십, 오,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오. 똑같이 구십. 맞죠? 이 육이라는 게 공통으로 들어가는 이 곱하기 삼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십팔에 있는 삼, 다음 삼십에 있는 오. 그래서 다 곱해준다. 간단합니다. 사 번도 똑같은 거예요. 이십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오로 나타낼 수 있고, 이, 이, 오. 이십팔은 이, 이, 칠. 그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칠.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데, 그럼 최소 공배수는 뭡니까? 여기 나와 있는 이 곱하기 이와 각자 가지고 있는 오와 칠을 곱해주면 된다. 그럼 뭡니까? 사, 이십, 백사십이네요. 이렇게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오 번 십오와 사십의 최소 공배수 방법 일, 방법 이. 뭐 방법 일, 방법이 있는데 똑같은 거예요, 사실은. 이거를 왜 굳이 나눴는지 모르겠는데, 자, 십오와 사십오 똑같이 이제 이 방법으로 해주는데, 아, 삐뚤러 자꾸. 자, 첫 번째 방법은 십오와 사십오를 나눌 수 있는 최고 큰 숫자를 구하는 거예요. 뭐가 있어요, 여기서? 십오죠. 그럼 십오로 나누면 얘는 일이 되고 삼이 된다. 이걸 곱하면 사십오가 된다는 거고요. 방법 이는 잘게 더 쪼개는 거죠. 십오와 사십오 중에 딱 눈에 띄는 게 뭐 있어요? 자, 오 단의 향기가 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오, 삼, 십오, 오, 구, 사십오. 그런데 끝난 게 아니다. 삼 단이 보이죠? 삼, 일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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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삐뚤러 자꾸. 그래서 오, 삼, 십오, 그래서 오 곱하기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삼 똑같이 뭐가 된다? 사십오가 된다. 방법 일과 방법 이는 다른 방법이 아니고 똑같은 방법인데 굳이 제일 큰 수가 뭘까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방법 이를 통해서 잘게 쪼개셔도 된다. 그게 더 편하다. 뭐 각자 편한 방법을 쓰시면 되겠어요. 다음 육 번. 연수와 준기는 운동장을 일정한 빠르기로 걷고 있다. 자, 인간이 일정한 빠르기로 걸을 수 있나요? 네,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수학 문제 풀이를 위해서 연수와 준기는 일정한 빠르기로 걸었다. 근데 연수는 삼 분마다, 연수는 삼 분. 이제 이게 중요한 거죠. 연수는 삼 분마다, 준기는 사 분마다 운동장을 한 바퀴 돈대요. 그러면은 운동장이 이렇게 있으면 출발점이 이렇게 있다고 하면 두 사람이 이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출발을 하는데, 어, 연수는 이제 삼 분마다 돌고 삼 분, 준기는 사 분마다 도니까 속도가 다르죠? 그런데 돌다 돌다 보면 둘이 딱 출발점에서 만나는 시간이 있을 거란 말이죠. 즉 뭐를 구하라는 겁니까? 네, 최소 공배수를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최소 공배수. 그죠? 먼저 일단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예요. 배수를 구하려면. 왜? 저번 시간에 배웠잖아요. 최소 공배수의 배수는 두 수의 공배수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두 수의 공배수를 구하려면 일단 먼저 뭘 구하는 게 편하다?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게 편하다. 자, 그러면 두 수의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줘 볼게요. 삼이랑 사. 어, 뭐 나눌 게 없네? 그냥 둘이 곱해주면 되네요. 그죠? 그러면 삼, 사, 십이에요. 십이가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가 되는데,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뭡니까? 자, 십이 분이 돼서 준기와 연수가 출발점에서 이제 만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연수는 몇 바퀴 도는 거예요, 그동안? 연수는 삼 분마다 걸으니까. 연수는 네 바퀴 돈 거고, 준기는 사 분마다 도니까 세 바퀴 돈 거죠. 그래서, 어, 운동장을 돈 바퀴 수는 다른데, 어쨌든 십이 분에 동시에 다시 이제 출발점에서 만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삼십 분 동안이니까 십이 분에 일단 배수를 구해줘 볼까요? 십이, 이십사, 삼십육 쭉쭉 나가는데 우리가 삼십 분 동안만 세는 거니까 뭐만 포함되는 거예요? 십이 분, 이십사 분만 포함되는 겁니다. 즉 삼십 분 동안 둘은 두 번밖에 못 만나. 언제 언제? 십이 분에 한 번, 이십사 분에 한 번. 됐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수학 익힘책 풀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